gaff, gaff가 필요합니다. gaff가 필요합니다. gaff를 주셔야 됩니다. Gaff, gaff. 자, 이제 또 요번에도, 자, 샷을. <laughs> 자, 이번에도.
아니 약간 당일에 일로 와야 된다니까.
그림 안 나오잖아 그거.
자, 이번에도 어떤 샷을 보여주실지.
괜찮아요.
<laughs> 아니요, 이게, 이게 좋아요.
내자 내자.
이거 신형인데, 이 신형 gaff가 어느 정도 그래도.
아니 빠질 리가 없는데 이게.
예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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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징어 뱉은 것 같아요, 방금 입에서.
아니 아니 내자 내자 내자.
아, 아.
아 힘들어. 씨. 야, 나 했다. 다음에 이제 돌아가는 거다.
예. 레드펄스 그 대성호 신루키입니다. 참치 마스터죠.
오 올라온다.
옆에는 대삼치 마스터 박종희님이고, 옆에는 참치 마스터 이강일. <laughs> 이야, 이게 참치.
어 이거 크다 이거는. 어.
이야,
오 이거 크다 이거. 야 크다 크다.
이야. 어?
에헤 교체해야지 아.
왜? 왜?
킹.
来来, 来来来. 지금 잡힐 때 많이 잡아놔야 돼요.